예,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자, 모델분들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델 이람지입니다.
이번에도 좀 재밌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하려는 것은 라이트 페인팅이에요. 라이트 페인팅은 바 형태의 조명이 있어요.
네.
이거를 가지고 제가 배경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거를 이용을 해서. 그래서 그림을 그리려고 하면은 일단 세팅을 맞춰야 되겠죠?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저희가 하려는 세팅이 여기 앉아 계셔서 일단 순간광으로 얼굴을 밝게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그 다음 백라이트로 또 이제 이 필 라이트도 만들어 줄 예정이고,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이 배경의 그림을 그리려면은 도화지처럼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배경이 하얗면은 저 빛이 안 보이겠죠?
네.
밝은 배경이면. 그래서 배경을 까맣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배경을 검게 만들기 위해서 불을 다 끌 거예요. 그러니까 야간이라면 여러분들이 그냥 하셔도 돼요. 깜깜한 밤이라면. 근데 여기는 밤이 아니고 실내이기 때문에 조명을 다 꺼서 깜깜하게 만들어 놓고 셔터 스피드를 15초까지 늘려서 장노출을 촬영할 거예요. 셔터 스피드를 15초로 만드는 이유는 제가 그림 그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뒤에서 15초 동안 그림을 그릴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15초 동안 셔터 스피드를 늘리기 때문에 ISO 100, 셔터 스피드 15초, 뭐 20초가 됐던 30초가 됐던 상관없어요.
네. 네.
그 다음 조리개는 한 5.6 정도로 조여서 좀 최대한 어둡게 만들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지금 보시면 모델분이 의자에 앉아 있고요. 앉아 있는 상태에서 조명 없이 촬영을 하면은, 또 이거 꺼야 되는구나, 불을.
꺼서 한번.
한번 볼까요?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지금 너무 껌껌한데 양해를 해주세요. 자, 지금 조명 없이 촬영을 15초 동안 하면요, 완전히 새카만 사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조명으로 일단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조명을 세팅해서 촬영을 하면요, 자, 15초, 15초니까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자, 찍혔습니다. 자, 사진 보시면은 사진이 인물은 정상적으로 나왔어요. 조명을 썼기 때문에 백라이트는 그린 컬러 필터를 이용을 해서 약간 분위기 있는 그런 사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냥 평범한 사진이에요. 배경만 어둡게 나온 사진인데요. 이 상태에서 이게 시간이 15초이기 때문에 15초간의 시간이 있거든요. 제가 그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리고 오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조명을 이용해서 뒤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자, 됐습니다. 촬영이 됐고요. 자, 결과물 보시면은, 자, 어떠세요? 느낌이 완전히 좀 다르죠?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린 건데, 이 장노출 동안에 이 지속광으로 표현된 컬러들이 배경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뒤에 배경을 원하는 대로 다양한 그림을 그릴 수 있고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또 다른 모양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자, 또 다른 포즈. 그렇죠. 자, 이러면은 또 다른 디자인의 배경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다양하고 재미있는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데 한 번 더 찍어볼까요? 하나, 둘. 이번에는 또 세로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일단 한번 볼까요? <laughs> 아이고, 힘들다. 이거는 뭔가 커튼 느낌인데, 아, 이거 내 얼굴이 나와서 망쳤다. <laughs> 자꾸 내 얼굴이 나왔는데 조명 때문에 내 얼굴이 나온 거였어요. 이러면은 셔터 스피드를 20초로 맞춰놓고 내가 15초만 하고 내려와야 되겠어요. 자, 오케이, 오케이 하고 저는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저 촬영이 될 거예요. 아이고, 덥다. 자, 제가 뒤에서 열심히 그림을 그렸는데요. 사진 재밌었어요?
네, 판타지 너무 제 마음에 듭니다.
이 조명의 원리를 이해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상상만 했던 그런 이미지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다양한 재미있는 시도를 한번 해보시고 멋진 작품 만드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좀 더 재미있고 좀 알찬 영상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
모델 이람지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